아, 천, 분홍색 천이라도 가져올걸.
짠.
다 똑같은 거 사는 거 같아.
짜자잔. 아, 근데 너무 맛있는데?
야, 걔 존맛이야.
뭐부터 먹지? 언니 저거 우리가 좋아하는 거 낱개로 사.
음.
이거 뭐야?
진짜 이건 사야 돼.
이건 집으로 무조건 사가져가야 돼.
이거 무조건 하나씩 사야 돼.
음! 진짜 맛있다.
괜찮아요?
네. 울어.
일단 먹고 볼래.
이거는 로투스 치즈 케이크라는데 이게 거의 시즌인가요?
음, 나 이거 궁금했어. 아, 진짜요?
네. 여기 진짜 꾸덕한 것 같아요. 선생님 지인이세요?
뭐예요? 네.
네.
아, 저 이서님한테 맛있다 해가지고
사진 보내니까 온다고.
<laughs> 세훈아, 가볼까?
드디어 하는.
<laughs> 이거 진짜 맛있다?
음, 음.
<laughs>
나 이거 같이 사자고 제안하려고 그랬거든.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야, 따로 사서 집에 가져가자. 이건 나눠 먹고 싶, 나눠 먹을 수 없어.
아, 혼자 픽이야?
어, 혼자 픽.
이거 진짜 맛있는데?
음, 너무 맛있어.
저것도 먹어봤는데? 레몬 파운드인가?
정말 이렇게까지 먹어도 되나 싶을 정도.
이미 들었는데, 나?
지금 브이로그 나오, 나오나요?
감사합니다.
<laughs>
뚜루루입니다.
편집해서 올릴게요.
어떤 기분이야?
맞아, 맞아. 너무 귀여워.
브이로그 좀 보고.
그리고 또 같이 뭐 먹을래?
어, 파운드를 먹을까? 아니면 휘낭시에를 먹을까?
언니가 아까 휘낭시 얘기했으니까. 언니.
휘낭시에를, 어, 어떡하지? 휘낭시에 가져가고 싶어. 아니, 일단 생각해봐.
아, 그래?
파운드도 같이, 아니. 그럼 우리 저 애플 크럼블 같이 먹자.
이거 하나 드릴까요?
네. 어차피 전 메뉴 다 먹을 것 같은 이 둘.
<laughs> 그니까 같이 먹든 따로 먹든 다 먹게 돼 있어.
어, 어.
그리고
아, 천, 분홍색 천이라도 가져올걸.
근데 아니 우리 지금 약간 생각이 각자 사갈 거 생각 때문에 못 고르는 거 아니야?
그런 것 같아요. 각자 어, 사실
음, 그런 것 같다.
각자를 먼저 고르시고.
네.
아, 네. 제가 몇 개를 해한 거죠?
같이 먹는 거 고르기 쉬울 것 같아.
다 먹었어.
안 고르게 먹어.
감사합니다.
야.
이거 같이 안 먹는 거 <laughs> 다섯 개 샀는데. 감사합니다.
이제 제가 저는 이거 카르트랑요.
네. 네.
이런 것도 하나 사줘야 되는데 알지?
음, 아, 이거 이렇게 막 디저트 위에다 하나씩 꽂아가지고.
또 이렇게 옆에 이렇게 놔둬야 된다고.
맞아. 감사합니다. 짜자잔.
다 똑같은 거 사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아니, 이럴 거면.
너
뭐야? 여기가 종류가 다 같으신데요?
<laughs> 주렁주렁.
몇 팩이야 이게.
전 메뉴.
갑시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헐, 그럼 나도.
나도.
때문에 안 되나?
저도 저도.
아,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 일하고 계셔가지고.
아, 맞아. 너무 바쁘셔가지고 우리가 너무 시끄럽게.
진짜 아무 말도 안 하고 있어.
지금부터 말 개많이.
중이었던 건데 레몬 향맛이 레몬이 좋다.
먹어도
네. 되게 꾸덕하게 나왔어요.
어, 대박, 이거 인증해야겠다, 이따가.
빨리 이따 짬매랑 찍어 쓰러져서.
짜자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아, 귀여워.
아우, 허리 꺾일 것 같아.
하는 데인 줄 알았는데? 아니.
안녕하세요. 이게 뭐야? 케이크 뭐야?
이거 먹, 먹어야 돼.
이거 먹자.
이거랑 그 고구마 크럼블 있잖아.
이 지금 바질 냄새 뭐야?
나 그거 사갈라 그랬어.
바질 같은 냄새 나네. 잠깐만요. 아, 네.
키씨, 키씨.
꽂아야 돼. 아, 네.
저거. 나 키씨도 사갈 거야.
저 타르트 뭐야? 타르트 뭐야?
타르트가 어딨어?
저기.
아, 저거 얼그레이. 나 예습 잘해왔지.
어. 언니랑 조별과제 하고 싶어.
<laughs> 나 자료조사 중이거든.
네네.
키씨 하나 드릴까요?
네네, 일단 하나 주세요. 어, 키씨 먹을 거야?
아니, 아니.
언니 먹을 거야?
어, 어.
저는 이거 하나 주시.
이서야.
감사합니다.
너도 내 명함이야.
잠시만요. 세 분이서 빵투어 나오셨어요?
맨날 그래요.
<laughs> 맨날 모임이에요. <laughs> 여기에 넣을게.
예, thank you.
이 같이 먹는 거 내가 한꺼번에 두 개 사놓으면 되지.
예.
좋아요. 저도 여기요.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왜 말차야?
개 좋아.
네?
야, 레몬 파운드. 여기 레몬 맛집이라 그랬어.
이게 근데 리코타 치즈 들어갔다며.
어, 쟤랑 포크로 알아서 먹어.
맞아, 맞아.
<laughs> 야, 개, 개꾸도 개, 아,
아, 미친.
<laughs> 아, 근데 너무 맛있는데?
내가 먹으면 돼. 야, 개 존맛이야.
진짜 맛있다.
그러니까 이거 사실 필요 없는데, 씨. 야, 너네 집에서 빵 먹을 때 손으로 먹지 않아?
어.
난 크럼 손으로 먹어.
그럼 당연하지. 밑에 싹싹 긁어 먹어야 되잖아.
크럼블은 원래 손으로 먹어야지 제일
아, 스콘 진짜 맛있다.
새로, 야, 나 어제 브이로그 보는데 천재라고 생각했잖아.
뭐, 뭐?
앙버터를 세로로 커팅하시더라고.
맞아, 맞아, 맞아.
이거 보고 와, 그동안 우리가 왜 바보같이.
찐이야. 그럼 나 양버터 먹을게.
<laughs> 내 말 자른 거야? 앙버터에 밀렸지만. 네?
음, 음,
이거 한꺼번에 먹어야 돼. 앙금이랑.
알았어.
아, 앙버터 찐이네. 스콘 약간 모모 스콘, 플레인 스콘이랑 맛 비슷한데?
음, 음,
아, 진짜? 나 안 먹어봤어. 아, 그냥 먹어본 게 많아.
음, 음.
말하지, 모모 갖다 줄 텐데.
아니야.
너무 많아서.
와, 말차 테린느 진짜 맛있다. 이거 사가고 싶다.
어, 개맛있어.
다시 가볼까? <laughs> 물어볼까? 사장님 남았나요?
남았으면.
남았으면 이거 그대로 사간다.
응. 아마. 다 슴슴슴슴슴슴 이래.
음.
초코도 안 진하고 쑥도 안 진해.
그러네. 초맛이 잘 안 나네.
음,
테린느 먹고 먹어서 별로라고 생각하나? 타르트! 급, <laughs> 급 이동.
마, 말이 없다.
맛있긴 맛있는데, 음, 낑깡 그거지.
어.
응. 이거 조그만 거.
음,
괜히 쟁였다, 벌써. 신기하다, 크림. 캐슈 많이 들어간 그런 느낌.
음, 음.
어, 확실히 비건. 뭐부터 먹지? 빵 배고파. 아, 근데 우렁은 좀 생각지도 못한 양인데?
나 실망스러워.
이게 삼 인이야?
언니 저거 우리가 좋아하는 거 낱개로 샀어.
저기 쑥, 호떡도 있어.
어, 떠있어. 진짜 녹차 개맛?
헐, 연어, 연어장도 있을 것 같아.
그치, 여기 꼬막장이랑 다 있어, 지금.
어, 뭐 연어장 그거네?
다 나갔네. 근데 꼬막장이 진짜 존맛이라나 봐.
꼬막장?
어.
이거다, 이거. 아닌가? 양념 꼬막.
꼬막장 여기 다 있는 거.